아무 생각 없이 집에서 그냥 쉴 수 있고 편안한 곳.
가장 나다워지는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때론 슬픈 일도 있고 기쁜 일도 있지만 부대끼면서 같이 생활하는 곳을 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분들에는 그게 이제 유일한 장소가 아닌가.
도움이 필요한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쓰레기를 쌓아놓거나 버리시지 않고 저장해 놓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외로운 곳이더라고요. 얼마나 사람이 그리웠을까. 주변에 저희가 알지 못하는 환경이 열악한 데 거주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저희가 실제 서비스를 하다 보니 저희 사무실 바로 앞에 있는 분이 저장 강박증이셨거든요.
그 공간 안에다 다 쓰레기를 채워놓으신 거죠. 그런 분들이 제가 이 일을 하면서 느낀 거지만 많더라고요. 그분들이 굉장히 높은 지위에 있던 분들도 꽤 있으세요. 그 위치에 있었는데 좌절감이 이제 한 번에 확 오면 우울감이 더 커지는 거예요. 갭이 있으니까. 쓰레기를 계속 쌓고 저장을 하면서 자기 마음을 표현하는 것 같아요. 그 공간에다가.
사실 짜증 날 때도 있습니다. 왜냐면 주변 분들이 이 집을 청소하는 거를 마치 구경하듯이 와서 대상자분들한테는 창피할 수도 있는 일이고, 심지어는 저희가 내놓은 쓰레기를 도로 다 풀러서 뭐 건질 게 있나 또 찾아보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버릴만 하니까 저희가 버리고 쓰레기를 한 건데 흐트러 놔서 저희가 이중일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시선도 좀 바뀌어야 되지 않나. 아직 우리나라가 고객을 대하듯이 행동할 때랑 아버님 어머님 불러가면서 했을 때 조금 더 유하게 저희한테 어 버려 그렇게 해 막 해주시고, 요구르트 하나라도 막 손에 쥐어주시고 되게 고마워하시는 거를 진심으로 이제 느껴지다 보니까 막 냄새도 많이 나는 현장도 있고, 그럴 때도 그런 이제 한마디 한마디가 저희한테 좀 힘이 돼서 계속 이걸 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는 거죠. 아직도 저희가 모르는 분들이 많고 도움을 어디다 요청할지 모르는 부분도 있다고 생각해서 처음 기술을 배운 분들은 기술에 대한 경력도 좀 연습도 하시고 봉사도 좀 하면서 좋은 일을 하면서 좋게 돈 벌자 이런 생각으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희는 이름 그대로 주거환경을 바꾸는 녹색 바람이 되고 싶은 녹색지대 협동조합이고요. 돌봄 에스오에스 서비스를 통해서 주거환경 개선을 위한 사업을 주로 하고 있고요. 서대문구 주민들을 대상으로 간단하게 집을 고칠 수 있는 집수리 학교를 운영을 하고 또 소독 방역까지 하고 있는 협동조합입니다. 저희는 하우스가드라는 서비스를 새로 지금 시작하고 있고요. 여성분들이 이제 워낙 뉴스에 안 좋은 일들이 많이 나다 보니까 혼자 집에 계신 상황에서 서비스를 부르기가 부담스러우셔서 직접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여성분이 원하는 집에 여성 기술자분이 가서 서비스하는 게 나름의 틈새 시장이 아닐까, 가격을 좀 통일하고 싶어서 월정액으로 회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다 조합원들이 각자 하는 일들이 계시기 때문에 크게 수익 쪽으로 지금 나아가고 있지는 않고요. 앞으로는 저희는 뭐 렌탈 사업이라든지 하는 일들과 접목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해서 저희도 수익 모델을 지금 만들어 가려고 준비하고 있고 일부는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녹색지대 협동조합은 주거 서비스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치유하고 있습니다.
보람된 일을 많이 느꼈고요. 보람된 일을 통해서도 조합원들도 행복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조를 만들고 있고요.
우리 녹색지대와 함께 하실 분은 언제라도 환영입니다.